사람들은 다 어디 가는 걸까?
출근하는 거
같아.
얘랑 같이 찍어볼까?
아무나.
우와, 멋지다. 우와.
지금 인천공항 2터미널 선영이와 함께하는, 우리는 2시 알이탈리아 항공 로마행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누구랑? 선영이랑 함께
Get the clearance for the air traffic controllers, and today once in flight will take 12 hours to fly to Rome.
로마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있습니다. 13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Quite nice.
이게 이곳을 찾은 모든 사람들을 포옹한다는 뜻을 가진 열쇠광장으로 성 베드로의 무덤이 있는 바티칸의 상징, 이탈리아의 유명 예술가 베르니니가. 여기는 지금 콜로세움입니다. 하지만 사진빨이 잘 안 나와서 망하고 있어요. 동영상 너무 어둡게 나와.
그래, 어디로 가?
이거 왜 했어? 바깥쪽으로 가네? Keeping?
You're going to check out?
예, 난 예.
Okay, so 11 o'clock is the massive.
오케이. 닫혀야지, 이거.
저는 어제 가서 표 사고 그 베드로 광장 가서 사진 찍고 호텔 방향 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오는 걸로 하자. 거기가 내가 봤을 때 제일 먼 것 같아, 베드로 광장이. 거기서 더 한참 가면은 대전차 경기장, 뭐 진실의 입, 진실의 입은 좀 약간 멀어.
트레비 분수는 어딨어? 어? 아니. 어딜 가나 피자야, 그지? 오빠 오면서 병따개 한 번만 보자.
잠을 하네.
이게, 야, 니 겁나 잘 자잖아, 코 골면서. 어디? 엄청 많던데. 내가 니 코
출발, 차 온다. 표 사는 길이 어딨더라?
64번.
아, 표 사고 저거. 요번엔 시간을 좀 정확히 재가지고 100분 탈 수 있다니까. 100분이 끝나는 시간이 언제인데.
얼마였지?
한 사람당 1.5유로.
얼마?
1.5유로. 이거. 하나, 둘, 세 개. 아, 나왔어. 지금 7시 44분. 여기 시간 찍혀 나오지 않나? 응. 일로 와서 앞에 걸로 해. 뒤에 거 고장나서 아까 빨간불 들어왔어.
외국인이 없으니까 이게 태가 안 나네. 이게 외국인 버스, 외국 버스인데.
멈추면 내려. 여기 아저씨 운전을 너무 다 험하게 하시더라고. 끌린 거 없지? 아, 여긴 그냥 이 동네가 추운 거였어.
아, 저 갈매기 진짜 너무 바쁘네.
와,
지명이 뭐 공사하고 있구나.
야, 지금 어제랑 추위 어때?
비슷한데? 여기는?
어?
똑같이 추울 것 같아.
이런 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날씨가 정말 정말 춥다.
여기 느낌이 그때 파리 거 있지? 거기랑 비슷한데? 지금 보니까. 그지, 오빠?
생긴 게 다 비슷비슷해.
어.
사람들은 다 어디 가는 걸까?
출근하는 거지. <laughs>
출근한다고? 우린 저번에 이렇게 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가자.
나도 찍어줘, 이거. 오빠 이거 다 나오게 찍어줘.
여기서 그거 어제 그거 이거 360도 하는 거 그걸 찍어야지.
아, 멋지다.
이거는
그지? 오빠 빨리 저기 가보자 또.
자, 가시죠. 이쪽 방향으로. 자,
오빠 여기가 베를린 성당이라고?
베드로.
베드로 성당? 오빠 빨리 걸어가자.
일로 사람들이 다 저기로 가잖아. 이유가 있지 않을까?
내가 볼 때 여기 현지인이야.
<laughs>
아무것도 안 보고 쭉 가는 거 보니까 내가 볼 때 그냥 출근길이야, 이 사람들.
그래, 길이 있어. 우리는 빨리빨리 여러 가지를 봐야 된단 말이야. 천사 가자, 천사. 어때? 저 마음에 들어?
아니, 어차피 유럽 오면 많이 걸어 다녀야지. 돈 아깝잖아.
오빠, 여기 뭐 없는데?
여기 가로질러서 가는 길인가 봐요, 그냥.
야, 내가 어제 이걸 입었어. 덜 춥다.
난 이렇게 추울 줄 몰랐어.
오빠가 어떻게 할 거야? 멋지다.
신부다.
아, 춥다.
시간이 없어.
빨리 가야 돼.
시간이 없어. 야, 트레비분수 보고 그냥 가야겠다. 콜로세움 못 가겠다. 콜로세움 왠지 가기 싫지?
아니, 거기 공사한다고 원래 우리가 그 오른쪽 벽 쪽 그 허물어진 쪽으로 찍어야 되는데.
어. 야, 지금 생각해보면 어제 진짜 많이 걷긴 했다, 그지? 여기가 첫 번째였으니까.
미카에 가서 사진 찍고 그 다음 판테온 갔다가 트레비분수 마지막으로 하고 뭐 버스를 타든 가자.
그래도 많이 봤어요. 8개나 봤어요. <laughs> 아니, 저거까지 보면 오늘 9개네, 총. 바르셀로나 가면 바로 체크인하고 또 나오는 거지, 뭐.
투어 끊어놓은 게 어디야?
바르셀로나 내일이야. 내일인데 이제 이런 투어인데 이런 투어를 돈 내고 하는 거야. 근데 내일은 뭐가 들어가 있냐면 공원 입장권이나 성당 입장권이 결제가 돼 있기 때문에 한 사람당 거의 5, 6만 원씩 쓰는 거지.
오빠 뛰자.
근데 얘도 노란 아.
와봤다고 길을 아는 것 마냥. 야, 햇빛 비치니까 좀 나은데?
야, 완벽한 구도로 찍었어.
기다려. 다리 이쁘다, 여기.
자,
빨리 갑시다. 우리 너무 늦었다.
웨딩 촬영하고 있네.
지금 가는 데 거기에요? 나보나?
직진?
사설에 갔잖아, 보라카이.
한 번에 갔어? 언제인데? 그래도 이 정도 섬이면 많이 여행 다니는 거 아니야?
보라카이 가도 좋아했어.
어제 갔었던 분수가 3개 있던 피자를 먹었던 거기를 갔다가 판테온을 갔다가
네.
거긴 안 가도 되고 판테온 바로 가자. 트레비분수를 갈 거니까.
시간 되겠어요?
그니까 다 못 가니까 트레비분수 안 갔으니까 판테온 가고.
어제 안 간 데 가서 사진 좀 많이 찍자. 아, 어제?
귀여운 게 많다. 오, 프렌치 불독이야?
인형인 줄 알았어.
얘랑 같이 찍어볼까? 이렇게 애가 꿋꿋하게 서 있냐?
귀여워.
아, 추울 텐데 얌전하네. 저 트레비에다가 던질 동전 같은 거 있어?
뭐 100원 정도는 제가.
횡단보도 안쪽으로 들어가면
차.
공사하다가 발견되면 그냥 이대로 그냥 둔다 하더라고. 여기가 어제 왔었던 나보나. 어저께 밤에 찍은 사진이 좀 많이 흔들려서 좀 별로 건질만한 게 없더라고. 그리고 낮에 보는 게 확실히 좀 뭔가 더 웅장하잖아. 가자, 판테온으로.
하기 유라이.
그럼 다음 목적지는 판테온입니다.
빨리 가자. 저희가 몇 시 비행기요?
버스가 10시 25분 버스니까 2시 비행기라 10시 25분 차를 타고 갔을 때 안 막히면 30분, 막히면 한 40분 걸리거든? 그래도 이제 3시간이 걸리게 해놨어. 근데 짐을 안 붙이기 때문에 우린 티켓도 있고 그래서 들어가면 돼서 여유가 있긴 해.
네. 버스 시간을 지켜야 되는 10시 20분 그때처럼요?
안 지켜도 돼. 빨리 타도 되고 늦게 타도 돼. 시간이 많이 없지만 한 장 괜찮잖아. 판테온까지 5분 걸리고요. 내가 지금 계속 동영상을 찍고 있기 때문에 뭘 좀 남기고 싶어. 그런 식으로 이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무결 시대로 미쳤다.
보세요. 직진이요.
야, 가이드 없는 게 훨씬 좋다, 그지? 우리 맘대로 해도 되고. 야, 근데 하루치고는 생각보다 우리 많이 본다, 그지?
그치, 밤에보다는 차도 많고 사람도 많은데. 입장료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오길 잘했네요.
손 시려워. 오빠 빨리 트레비분수 가자, 이제.
참 삼각형대로 이 카메라를. 그 다음에 트레비 고프로 촬영 1위로 9시 34분이네. 뭐야, 버스 끝난 건가?
끝났어요?
아, 100분이니까
9시 24분까지네요.
끝나버렸네. 사실상 한 번 이상 타기 되게 힘든, 본전 뽑을 줄 알았는데 본전 뽑기 힘든.
아, 어제 여기도 왔었는데.
여기 안 왔거든요?
안 왔어.
어제 이거 왔었는데, 나 이거 기자 봤는데.
여기 안 왔다고.
다 저렇게 생겼어.
사람들 많은데?
여기선 소지품 주의하세요. 시간이 없으니까 올해는 모르겠어.
우와, 멋지다. 우와.
예. 가자. 지금 몇 시지?
오빠 동전 안 던졌잖아.
여기서 뭐 타고 가요?
걸어갑니다.
걸어간다고요? <laughs> 또 몇 킬로?
저희 호텔까지 너무 머니까 버스를 타고 가겠습니다.
뭔데? 24분인데?
깃발 3개가 많구나.
유럽연합하고 이탈리아 티켓을 사야 되거든?
아까 그거 못 타? 1시간 반 끝났어 또?
어.
쉬어, 진짜 빨리 간다.
버스 티켓 어디 사냐? 버스 티켓? 3? 예.
Grazie.
자, 한 장씩 다시. 856249285.
아구이?
근데 어차피 버스 계속 와서 막 이렇게 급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지만 사야지.
뒤로.
오히려 난 어저께 생각하면 너무 일찍 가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 줄 서고 막 기다리고.
그러면 나와서 병뚜껑 좀 사자.
공항에서 사고 싶으면 공항에도 있어.
공항이 더 비싸잖아.
왜냐면 이 비행기를 놓치면, 아니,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뛸 정도는 아니야. 여기서 우회전 하면은 대각선에, 저기 있다. 길 건너면. 열쇠 받아가지고. 502. 뭔가 포장을 맞춰주세요. 35분 차니까 한 15분 정도. 로마를 떠나는 소감을 말씀해주세요. 이거는 피우미치노로 가는 거지. 어디 보자. 어디로 가야 하나. 여기 몇 번 터미널이지? 게이트 B야. 게이트 B. 일단 들어가자. 2시 출발. T1 쪽에 있습니다. 터미널 1은 한참 가야 되네. 예정된 출발 시간 2시고 도착 예상 시간은 3시 50분, 1시간 50분 걸린다. 원영이가 좋아하는 맥도날드 있네.
야, 이거는 소세지다. 와.
먹고 싶으면 먹어. 진짜 편의점 같은 거 여기 처음 본다, 진짜.
그니까. 여기 3유로 이상이면 오빠 장난해. 열쇠고리 하나에 거의 5유로야.
이거 3, 4유로.
안 사. 1유로였는데 안 사.
재질이 다르잖아. 여기는 퀄이 좋아. 3개 사면 20% 깎아준대.
바르셀로나에서 일정이 뭐야?
오늘 일정 없는데 저녁에 그냥 나가서 그냥 한 바퀴 하는 정도?
그럼 내일 좀 많이 걷겠네. 그래?
아유, 아따 힘들다. 아유.